센스뷰 비전은 모니터와 받침대 사이에 있는 지지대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. 전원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누르면 센스뷰 비전이 실행됩니다. 모니터 상단에는 카메라 지지대가 있으며 그 끝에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카메라 정면 위쪽에 작은 레버가 있는데 이 레버를 사용하여 카메라 확대, 축소가 가능합니다. 또한 카메라 앞에는 근거리 모드 렌즈가 부착되어 있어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센스뷰 비전 후면 중앙에 튀어나온 곳은 리모컨 거치대이며 좌측의 손잡이는 카메라 잠금 레버로서 카메라 지지대를 상하로 움직이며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후면 우측면에는 위쪽부터 유에스비 포트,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습니다. 리모컨 거치대를 중심으로 아래쪽에 두 개의 작은 홀이 있는데 좌측은 리모컨 커넥터 삽입구, 우측은 전원 삽입구입니다. 다음은 리모컨에 대한 설명입니다. 리모컨 가장 위에 있는 버튼 두 개는 배율 조정 버튼이며 좌측은 축소, 우측은 확대입니다. 배율 조정 버튼 바로 아래에 있는 세 개의 버튼은 좌측부터 색상 모드 조정, 대비 조정, 마커 조정 버튼입니다. 마커 조정 버튼 아래에는 메뉴 버튼이 있고 우측으로 네 개의 버튼이 있는데 각각 상하, 좌우, 방향 선택이며 가운데 동그란 버튼은 선택 버튼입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세 개의 버튼은 좌측부터 사진 찍기, 오씨알 실행, 파일 탐색기 버튼입니다. 첫 번째 파일 뷰어 기능입니다. 파일 뷰어는 유에스비를 삽입 후 리모컨 가장 아래 우측면에 있는 파일 탐색기 버튼을 누르면 기능이 실행됩니다. 유에스비를 삽입하면 유에스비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, 동영상, 오씨알, 문서 파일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. 불러온 문서 파일에서 리모컨을 통해 문서 배율 조정, 색상 변경, 행 및 페이지 간 이동이 가능합니다. 또한 동영상 및 자막 확대가 가능하여 저시력 시각장애인도 편하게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오씨알 기능입니다. 오씨알은 광학 문자 판독 기능으로서 카메라로 촬영한 인쇄물의 문자를 음성으로 전환시켜 읽어줍니다. 센스뷰 비전의 모니터에 인쇄물이 출력될 수 있도록 위치를 조정한 후 리모컨 가장 아래에 있는 오씨알 버튼을 눌러 촬영을 하면 인쇄물의 문자가 음성으로 출력됩니다.
좌우 방향 버튼으로 문장 간의 이동이 가능하고 상하 버튼으로 문단 간의 이동이 가능하며 확인 버튼으로 일시정지 및 재생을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화면 캡처 기능입니다. 복잡하거나 어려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화면을 정지하거나 해당 내용을 유에스비 메모리에 저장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. 리모컨의 가장 밑 좌측에 있는 사진 찍기 버튼을 누르면 찰칵 소리와 함께 화면이 정지됩니다. 화면이 정지된 상태에서 배율 조절과 색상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사진 찍기 버튼을 누르면 화면 정지는 해제됩니다. 사진 찍은 화면을 저장하고 싶다면 유에스비 메모리를 삽입하여 정지된 화면에서 사진 찍기 버튼을 이 초간 누릅니다. 이미지는 유에스비 메모리에 저장됩니다. 제품의 모든 설정을 기본 상태로 복원하고 싶다면 제품 초기화를 할 수 있습니다. 리모컨에서 메뉴 버튼을 누르고 고급 설정에서 초기화 항목을 선택합니다. 메시지 화면이 나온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초기화가 완료됩니다. 제품이 꺼진 상태에서는 조그 스위치 버튼을 누르고 동시에 전원 버튼을 가볍게 눌렀다 뗍니다. 조그 스위치 버튼은 부팅이 완료될 때까지 계속 누르고 있으면 제품의 모든 설정이 초기화됩니다.